코스피, 코스닥이 부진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기준금리가 상승하면서 많은 은행들은 기준금리 인상을 반영해 예적금 상품의 금리를 올리고 있습니다. 안전자산이라는 적금과 예금으로 자금 이동이 일어나고 있는데요. 오늘은 6월달 출시된 고금리 특판 적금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. KB저축은행에서 5%의 금리를 주는 특판 적금 상품을 선착순으로 모집하고 있는데요. 신청 방법은 KB저축은행 어플인 키위뱅크를 설치하면 되는데요. 설치하시고 우측 상단의 메뉴를 누른 뒤 적금 선택 후 KB꿀적금을 클릭하시면 됩니다. 상품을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매일매일 저축하는 100일 재테크라는 독특한 컨셉의 상품인데요. 저축 습관을 형성하는데 좋을 것 같습니다. 만기는 100일이며 가입 금액은 최소 1,000원부터 최대 10만원까지 설정할 수 있는데요. 추가적으로 매일 10만원씩 추가 납입도 가능하다고 합니다. 키위 입출금 통장으로 자동이체를 하셔야 하며 추가 납입은 타행에서 이체 가능하다고 합니다. 기본금리는 2.2%, 첫 가입 고객에게는 2.8%의 우대이율을 적용해서 최대 5%의 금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. 100일 동안 매일 10만원씩 적금을 했다고 가정하면 100일 뒤에는 1,000만원을 모을 수 있으며 이자는 69,178원입니다. 하루에 추가 납입까지 하면 최대 20만원까지 저축 가능하니 본인 상황에 맞게 1,000원부터 20만원까지 저축 습관도 형성하고 높은 금리로 목돈도 만들 수 있는 KB꿀적금, 여러분들도 현명하게 활용하시길 바랍니다.